안녕하세요. 파워볼 전문가 덴버입니다. 파워볼 재테크를 하게 되면 수익을 볼 때도 있고 손해를 볼 경우도 생기기 마련이죠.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여 손해를 보실 때 최소한의 손해를, 수익을 볼 때 최대한의 수익을 당길 수 있는 3단 투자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본 채널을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유익한 영상이 업데이트될 때마다 즉시 알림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1단계, 베팅을 할 시간을 정확하게 정해두는 겁니다. 하루는 24시간이기 때문에 처음 베팅을 하실 때 1시간 베팅을 하실 거면 1시간, 2시간 베팅을 하실 예정이면 2시간을 정해두는 것입니다. 시간을 굳이 정할 필요가 있냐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테지만 이는 베팅을 하실 때 불필요한 베팅을 막아주며 욕심을 줄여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24시간 진행되는 공개 프로젝트, 매번 저 덴버와 유명 유튜버 픽서들이 매시간 직접 도와드립니다. 국내 최대 규모 파워볼 정보 공유방, 참여 방법은 하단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주어진 시간이 끝나게 된다면 손해를 보고 있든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든 정확하게 딱 끊어낼 수 있는 결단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잠도 못 이루고 베팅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베팅을 하면서 적절한 휴식과 멘탈 관리는 다음날의 수익에 도움이 될 것이며 만약 오늘 잃었어도 개인 정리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2단계, 통계부 작성하기. 스포츠 통계부를 적어보신 분 계신가요? 자신이 베팅한 금액과 어느 곳에 베팅을 하는지, 당일 수익은 어떠하였는지 적게 두는 통계부는 베팅을 하는 입장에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주부들이 가계부를 써서 지출을 최소한으로 막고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것처럼 베팅을 하면서도 필요한 방법이죠. 만약 하나하나가 적기 어려우신 분들은 당일 입금액과 환전액만 적으면서 처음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3단계 베팅이 끝난 후에는 절대로 파워볼 사이트를 쳐다보지 않는다. 당일 베팅을 하여 환전까지 마무리한 상황에서 더 이상의 사이트 입장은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보게 되면 하고 싶어지는 게 사람의 본능이죠. 베팅에서의 중요한 것은 절제입니다. 좋은 그림이 보이게 된다면 다시 베팅이 하고 싶어질 것이며 우리 스스로 무너질 행동을 하시는 것은 아주 안 좋은 행위입니다. 베팅이 끝난 뒤에는 자신의 여가 생활을 즐기시되 절대로 다음 베팅할 때까지 쳐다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3단계만 잘 확인하셔서 베팅을 하시게 된다면 수익은 최대한, 손해는 최소로 보실 수 있는 파워볼 재테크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저 덴버는 파워볼 정보공유방에서 이렇게 24시간 파워사다리 시스템픽이 제공되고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하여 언제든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